MBTI는 건너뛰고 선생님 여기 오신 세 분은 어떻게 연애를 한번 해보셨는지 그 얘기부터 한번
네네. 아, 한 번이요? <laughs>
물론이죠.
풀어보시죠.
아, 연애. 선생님 뭐,
물론이죠. 연애를, 예, 저는 이제 학창 시절에는 사실 여중여고로 나왔고, 여화고들의 그런 삶을 굉장히 즐겼고, 이제 이성에는 그때까지는 관심이 없었고, 이제 대학에 들어와서 연애를 시작하게 된 것 같아요.
음, 저도, 맞아요. 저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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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래요?
성인이 되면서.
연애 빨리 시작했네. <laughs> 대학교 때 시작하셨다고.
그런가요?
<laughs> 어, 아, 저는 대학 전에 약간 재수 기간이 좀 <laughs> 있었어요.
선생님은 언제? 음,
그래서 이런 얘기 해도 되나?
음, 음,
재수 때는 이제 남녀 합반으로 공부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공부는 안 하고 이제 연애를.
음.
<laughs> 교장 선생님은
너무,
그래. 그 내가 라떼인데 그 연애를 안 해봤겠어?
계속 우리 얘기 들으실래요? <laughs> 어. 아, 예, 예, 맞아요.
그럼요.
근데
많이 하셨겠죠.
연애를 안 하고 결혼,
예전에 그 연애할 때 이렇게 보면은 번호 따는 거.
음,
어, 맞아요.
그게 제일 중요했다. 그리고 마음에 들면 전화번호
어,
음,
준단 말이야.
많이
음.
근데 전화번호를 <laughs> 비밀.
받으셨어요?
그리고 전화번호도 있었었지.
비밀.
전화번호도 있었어.
아, 그래요?
메모 이렇게.
<laughs> 아, 어.
음, 음,
그리고 이제 그 반팅하고 만나면 이렇게 미팅하면서 그 기숙사 몇 호, 몇 호, 그리고 무슨 과,
어, 반팅 이런 건 또 처음이다. 아,
아,
이러고 그 집에서도 전화를 어른들이 딱 받아.
어,
음,
그러면 전화를 했는데 어른들이 받아 끊어.
어, 맞아요.
그럼 괜히 신경 빡 쓰는 거야. 아, 저거 나를 찾는 전화 같은 게.
어, 맞아요.
그러다가 이제 전화가 벨에 한번 딱 한 번만 딱 울리면 이제
음,
음.
신호를 하는 거지 막.
아, 맞아요.
그렇게 아주 약속도 하고.
음.
그때는 연락들이 정말 힘들었었던 것 같아.
어, 어, 근데 선생님 잘
아, 진짜 그게 장벽이었겠다.
어.
모르겠지만 저도
지금은 전혀 상상도 할 수 없는.
음,
초등학교, 중학교 때까지는 이렇게 핸드폰이 막 나오는 때가 아니어가지고
음,
그렇죠. 저희 때도.
집에 전화가 한번 왔다가 끊기면은 근데 약간 가슴이 두근두근 했었어요.
음, 음, 음,
남학생이 전화한 줄 알고.
선생님도 그런 기억이 있으신 거예요, 지금?
<laughs> 아, 그렇다고 <laughs> 들었던 것 같아요.
아, 그래요?
<laughs> 저희 아버지한테.
음.
아, 저
아무것도 몰라요.
사실 제가 고등학교 때 그게 한참 세이클럽인가 이런 게 채팅이 유행이었는데 그때 참 연애 많이 했죠. 인터넷 러브.
어, 어,
<laughs> 그 연애도 많이 하고 그렇게 해서 사귀는 친구들도 많았던 것 같아요. 채팅으로도 요즘에 사귀나요?
음,
<laughs> 근데 저 때는 채팅해서
어.
음.
만나가지고 사귀는 경우가 꽤 많이 있었어요.
거기에서 아예 처음 만나서?
응, 이게 인터넷으로 채팅해서 안녕하세요, 뭐 반가 반가 알죠? <laughs> 이런 거 해가지고 이제 만나기까지 해가지고 사귀는 친구들이 꽤 있었던 것 같아요.
아, 반가, 반가. 음, 그거 참 신기하네요.
저는 아니었지만.
세이클럽? 그게 뭐 하는 거야?
세이클럽. 세이클럽은,
그게 뭐 이제 문자 메시지 주고받는 SNS 같은 그런.
예, SNS 같은, 그때 SNS지.
음, 음,
그쵸. 그 채팅하고,
응.
음.
뭐, 거기 게임도 있었고, 고스톱도 쳤던 것 같은데, 나는.
클럽, 뭐 클럽 동호회 같은 거
무슨 클럽, 동호회
오케이, 오케이.
만들어.
게임도 하고, 방 만들어서 막,
네, 네.
얼굴을 알지 못하는 거죠.
얼굴도 모르고.
예, 근데 아바타도 만들고 그랬어요. 예, 예.
어, 맞아요. 돈도 많이 들였지. 지금 저랑 똑같아요.
옷 사서 입히고 이렇게.
어.
그러니까 그전에는 우리는 그냥 뭐 손편지야, 손편지.
음,
주소 알고,
음.
아,
주소만 알아도 1차적으로 큰 거였었고, 그 다음에 전화번호만 알면은 공중전화로 직통이 되잖아.
음.
그래서 우체국에 가면은 막 그 시외 전화하려고 줄 서 있는 사람들도
근데 저는
<laughs> 휴대전화.
많았었고 그랬어.
오히려 그 편지를 보냈을 때 그러면은 같이 사는 가족들이 또 이렇게 의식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근데 그런 부분들이야 뭐 다 이것저것 다 걸리는 거지만, 그래도 그걸 무릅쓰고 우리는
음,
연애를 하는 거지.
그래도 설레는 마음으로 늘 연애를 했던 기억들이 지금도 보면은
음,
음,
참 그래도 좋았던 것 같아.
음,
어, 맞아.
그 세 분 다 편지 추억은 있으시잖아요.
아, 그럼요.
그 혹시 보관하고 계신 거 없으세요?
어, 있는 거 있어요.
옛날에 연애 편지.
어, 옛날에 이건 뭐,
음.
나는 없어요. 나 그런 것들 흔적을 남기는 것 자체가 예의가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느 날,
아니, 지금 계신 사모님과의 추억이요.
사모님 추억도 다 버렸어요?
근데 우리 아내가 갖고 있더라고.
뭔 얘기를 하시는 거죠?
아, 진짜로?
우리 아내가 내가 되게 고맙기도 하고,
어머. 그럼 몇십 년 된 거잖아. 어, 어.
그럼요.
그래서 요걸 잘 보관했던 기억이 있는데 우리 아내가 지금도 보관을 하고 있는지 아닌지는 그거는 모르겠어.
음. 어, 어, 맞아.
음.
편지.
저도 지나간 기억들은 다 버렸지요. 네, 그것이 또 예의가 맞지요.
나 어디 뒤져보면 있을 수 있어.
예.
어디 뒤져보면
그래, 맞아.
어,
과감하게 버려야 돼요.
버려요.
그래야 필요한 것들도 보이고 쓸데없는 부분들이 또 그 필요한 부분을 이렇게 침해하지 않도록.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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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케이?
맞습니다.
오케이.
음.
예, 공감하죠, 그런 거는.
아, 아주
공감,
예, 나 그래서 편지 다 버렸어.
공감합니다. 어.
공감.
음.
음,
별로 꽤 많지도 않지만 싹 버렸어.
별로 많지도 않지만.
음.
네.
제가 이 생각을 하니까 너무 옛날 사람 같은데 롤러장 알아요? 롤러장. <laughs> 저희 롤러장 없는
아, 롤러장.
선생님.
어우, 드라마에서나 보던.
아, 롤러장.
아니, 선생님.
<laughs> 그러니까 근데 내 때도 있었다고.
선생님, 이거는, 아니,
이 롤러장이 너무 옛날 얘기처럼 요즘에 이게 언론에서 비춰지는데 그럼요.
롤러장이요?
스스로 롤러스케이트 내가 얼마나 잘 타는데 인라인 아닙니다.
롤러장이요?
<laughs> 롤러스케이트.
롤러장은 진짜 너무 생소하네요, 정말.
음. 요즘에 다시 롤러장 생기는 거 알죠?
그건 알죠. 그게 바로 레트로잖아요.
알죠? 다들 다닌 곳 아닌가요? 다 다니죠.
선생님, 그러면 롤러장이라고 하셨는지 궁금해요. 로라장이라고 하셨는지.
아, 로라장은 아닙니다.
로라장은 아니에요?
롤러장, 롤러장.
아, 롤러장.
리얼 붙입니다.
그러면 조금 다르게 들려요.
롤러장.
네.
로라장 아니에요.
네. 알겠어요.
우리 아빠가 하는 말.
네.
우리 때는 유리박스에서 그 뮤지션,
<laughs> 아,
음, 음,
그 DJ, 그래서 메모를 해서 어떤 노래를 신청합니다 그러면은 그 노래의 메모를 너무 근사하게,
어, 어, 노래, 어,
음.
근사하게 임팩트 있게 전달해 주면서 그 뒤에 있는 그 LP판들이 엄청나잖아. 그거를 너무 절묘하게 탁 보고 탁 너무 멋있었어요. 그분들이.
아,
음.
그래서 그때 그 음악을 들으면서 같이 즐기던 그 음악다방도 많이 갔었었고 민속주점도 많이 갔었어요.
음, 음, 아,
예.
저희 땐 저도 이제 조선시대 여인인과 다름이 없기 때문에 제가 못 가본 곳이지만 저희 또래 친구들은 클럽을 갔죠.
아.
예, 성인이, 예.
이게 다들 친구들 핑계를 대더라고요.
아, 저는 이제 조선시대 여인이니까 못 갔고, 네, 클럽에 다들 가서, 오, 그렇게, 네, 연애를 하기도 하고, 맞아요, 맞아요.
<laughs> 난 가보지 않았지만, <laughs> 내 친구들, 음, 맞아요. 이 콜라텍이 요즘에 클럽. 음. 선생님 알죠?
콜라텍은 정말 콜라를 마셔서 콜라텍인가요?
음, 맞습니다.
아, 콜라텍.
<laughs> 네, 학생들이 굉장히 많이 갔어요, 콜라텍을.
처음 듣는 얘기지만, 네, 클럽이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음. 저도 콜라텍은 많이 다니지 않았습니다.
네,
저는 롤러장이 주 무대였기 때문에.
네,
그래, 우리 때는 민속주점을 많이 갔습니다.
민속주점.
네.
예, 동동주도 마시고.
음.
알겠습니다.
미팅 같은 것도 많이 했어요.
아, 미팅을 소개팅 한 50번은 넘게 한 것 같아요.
오, 오,
이거 좀 잘라주십시오. <laughs> 너무 슬퍼.
근데 선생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은주쌤 얘기를 듣다 보니까 연애는
연애는?
많이 해보는 게 좋은 것 같아.
음.
아직도 미혼들이잖아요.
네.
네.
총 맞은 것처럼.
화이팅!
화이팅!
얼른 넘어갑시다. 나 이런 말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화이팅이라니.
<laughs> 화이팅이라고.
<laughs> 화이팅!
아니, 화이팅은,
너무 얘기가 많아.
넘어갑시다. <laughs> 넘어가는 걸로.
넘어갑시다.
<laughs> 넘어가는 걸로.
네.
음.
화이팅!
<laughs>
근데 예전에 선생님들도 연예인이었어요.
음, 음. 어, 맞아요.
음,
그래서 선생님 흉내 내는 애들이, 그 뭐 성대모사 한다 그러는
음,
맞아, 맞아, 맞아.
애들이 학급에서 최고의
어,
맞아요.
개그맨이었었다고.
맞아요. 저도
뭐 신규
맞아요.
있었어요. 어, 어,
맞아요.
선생님들 막 교장 선생님 맞고 막 그 성대모사 하면서
어, 어.
진짜
따라하고, 어.
막 그래요.
재밌어. 이제 생각났어요.
어.
어.
따라한다고 하니까 저는 그렇게 큰 특징은 없지만 저를 따라하기 시작하는 아이들이 뭐 때문에 따라하게
어.
음,
됐냐면 올해부터 이제 온라인 수업을 하다 보니까 제가 이제 목소리를 녹음해서 넣는 작업을 했거든요.
응, 응.
근데 거기 첫 시작을 제가 뭘로 해야 될지 몰라서
음, 음.
응.
항상 Hello everyone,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EBS 선생님 같아.
4학년 여러분. 네. Hello everyone, 여러분 안녕하세요. 영어 시간에 돌아왔어요. 이렇게 시작하거든요.
어, 어.
어.
네. 근데 이거를 제가 교실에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거기 앉아있는 애가 Hello everyone, 영어 시간에 돌아왔어요. 이러고 있는데 너무 웃겨요, 진짜.
귀엽다.
네.
똑같지?
<laughs>
어.
네. 근데 너무 맥락이 안 맞고 저는 그냥 들어가서 애들아 안녕 이러는데 Hello everyone, 영어 시간에 돌아 이러는데 너무 웃기고
음,
어.
아, 얘가 내 수업 들었구나.
귀엽다. 어, 그렇지.
어.
여기까지 그래도 인사는 들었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 맞아.
맞아요.
그래서 선생님은 연예인 같은 사람들인 게 지금도 변함은 없는 것 같아요.
음. 어, 그러고 있는 것 같아요. 요즘 애들도
음,
연예인은 게 라디오에서만 보는 화려한 모습의 연예인들이 아니라
선생님들,
음,
맞아요.
우리가 어떤 영향력을 끼칠 수 있다라는 거.
음, 음,
음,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옷이라든가 어떤 그 패션 하나, 언어 하나, 보여주는 거 모든 거 하나가
음. 어, 맞아요. 음.
음.
우리는 연예인이라는 자부심을 가져도 되지 않을까. 나름,
아,
맞아요.
그지?
어,
화이팅!
맞아요.
화이팅 또 나왔나요?
화이팅이요?
<laughs> 또 화이팅인가요?
화이팅!
어.
우리 미선쌤은 정말 많이 갖고 있잖아.
네. 뭘요?
네, 저 보면 많이 갖고 있잖아. 여러 가지.
근데 교수님 계속 뭐 좋은 말을 해주려고 하는데 구체적이지 않아.
머릿속으로나 가슴속으로나.
<laughs> 네, 아유,
자, 마스크 쓰겠습니다.
끝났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됐나요? 퇴근, 퇴근.
하나, 둘, 셋. 짠. <laughs> 감사합니다.
갑시다. 핸드폰 들고.
아, 이거 빼야 돼.
오늘 또 친구들이 또 특별한 행사가 있다 그래서 저희가 찾아왔거든요.
최저성취 보장지도 관련이고요. <laughs> 메가사내고.
안녕하세요. 오늘 학교팀은 화천군 산내면에 위치한 산내고등학교에 나왔습니다. 특별한 강사님들을 모시고 수업이 진행된다고 하니까 그 현장 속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이거 뭐예요?
카메라입니다.
역시.
네.
너무 희한하다. 이거 쫓겨난 게 지가 알아서 돌아가는 거예요?
네. 아, 그럼요.
이것도 쓸 건 아니잖아요, 그죠?
쓸 겁니다.
너무 무자비해.
사내고에 오늘 특별한 일타 강사님들이 오신다 그래서.
아, 맞습니다. 네, <laughs> 맞습니다. 1타 강사님이 존재하고 계시죠. 예, 저도 만나기 어렵습니다. 네.
아, 오늘 일타 강사님들은 학생들이라고 들었는데 어떤 건지 좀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학생 자치회에 주관해서 운영하는 사업 중에 하나였는데요. 아이템을 다들 받았어요. 메가사내고라고 하는 걸 해주면 좋겠다. 그런 아이디어를 줬고, 거기다가 제가 그냥 하나 더 얹은 거는 최소 성취 수준 보장지도라고 하는 게 고등학교 영역에서 상당히 의미 있는 접근이기 때문에 거기다가 강의를 하더라도 그 학생들을 위한 강의를 조금 더 열어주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했는데 아이들이 잘하더라고요.
그럼 어디로 가야 될까요, 저희는?
아우, 그래요? 그럼 이쪽으로 따라오시죠.
네네. <laughs>
고고고. 약속 시간은 4시였으나 지금부터 만나러 가도 괜찮겠습니다.
선생님, 교장 선생님이 잘해주시나요?
너무 잘해주죠. 뭐 합니까?
어떤 점이요?
모든 면이요.
안녕하세요. 네, 산내고등학교 교장 박용식입니다.
교수님, 산내고등학교 자랑을 좀 해주시면.
화악산의 정기를 받아가지고 만든 산 좋고 물 좋고 공기가 좋은 아주 전형적인 조그마한 시골 학교인데요. 아주 정이 넘치는 학교입니다.
오늘 또 친구들이 또 특별한 행사가 있다 그래서 저희가 찾아왔거든요.
최저성취 보장지도 관련이고요.
그냥 보내주세요.
네.
그렇게 한대.
그 친구들은 이제 방과 끝났는데 뭐 하는 친구들인지 물어봐도 될까요?
후배들을 위해서 인터넷 강의 좀 찍어가지고 공부 좀 알려주려고.
친구들이 그 메가사내고 친구들이구나.
네, 맞습니다.
아, 그럼 메가사내고는 왜 만들게 된 거예요?
사내패스는 이제 공짜니까 사내고 학생이 아니더라도 다른 학교 학생들도 들을 수 있고 이제 모두에게 열린 교육을 해주기 위해서 만들었습니다.
누가 먼저 하자고 했던 거예요, 그러면?
중간고사나 기말고사 전후로 중간고사 대비랑 중간고사 해설을 지금까지 했습니다.
어렵잖아요?
조금 어려웠던 부분이 있긴 한데 그래도 선배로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일단 수학에 대해서 조금 자부심이 있어서 이걸 맡게 되었는데 어려웠던 점은 아무래도 이 후배들한테 가르쳐야 되는 입장이니까 가르치는 면에서 어떻게 해야 될지를 고민을 많이 하게 된 것 같아요.
네.
그게 많이 어렵습니다.
티칭하는 것도 어렵잖아요. 그 선생님한테 좀 도움 받았어요?
선생님한테 저도 모르는 것들도 물어보고 하면서 잘 가르치려고 준비했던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녹화도 있다고 들었는데 녹화하는 것도 좀 가봐도 될까요, 저희가?
가실까요?
네, 가시죠. 와, 그러면 친구 1학년 걸 다시 다 풀어봐야겠네요?
맞아요. 그래서 기억을 진짜 헤집고 헤집어서 계속 풀어봤었어요. 낯설고 당황스러웠을 수도 있어요. 저도 고등학교 1학년 때는 영어를 진짜 못했는데 제가 알맞은 영어 공부 방법을 찾고 나서는 영어가 진짜 재밌어졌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진짜 항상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진짜 내가 얘를 끝내야 오늘 잘 수 있다라는 마음가짐으로 한 번만 영어를 해보셨으면 진짜 좋겠어요. 여러분, 영어는 사실 살면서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니까 한번 여러분 해보세요. 화이팅!
아, 수학 과목. 개념 하나 알려주실 수 있어요? 네.
이렇게 부채꼴이 있을 때 반지 4로 계산을 하는 문제가 나왔었어요. 그거 하나만 딱 알려드릴게요.
이번에는 더 열심히 준비해서 하면 안 되는 것은 없습니다. 우리가 하면 무엇이든 될 수 있다는 마음을 가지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기말고사까지 힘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할 수 있는 부분은 판을 깔아주고 그 판에서 좀 놀 수 있는 형태, 그리고 그 아이들이 어떠한 색깔로 어떠한 빛깔로서 좀 자기의 모습을 드러낼 수 있는 그런 것들을 갖다가 많이 좀 장치를 깔아주는 것, 그리고 저는 촉진자로서의 역할을 좀 충실해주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도 우리 사내고의 성장, 발전 가능성, 그리고 우리 사내고 아이들이 펼쳐갈 미래의 모습들을 더욱더 많이 응원해 주시기를 함께 기원해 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우리 사내고 학생들, 그리고 우리 사내고 교직원 선생님들, 우리 모두 함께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학교TV는 속초고등학교에 나왔습니다. 고교 학점제가 전면 도입되면서 과목을 선택할 때 학생들이 혼란이 많을 것 같아요. 이렇게 다 부스를 만들었구나.
네. 여기서 이제 공동교육과정 있고. 네, 맞습니다. 여기는 약간 VR 체험이나.
상담만 하고 이러면 재미가 없으니까 그 선배들이 후배들에게 과목 선택 등을 이제 알려주는 그런 행사가 있다 그래서 학교TV가 나와봤는데요. 오? 저기 지금 친구들이 안녕하세요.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친구들은? 운동? 무슨 운동 동아리 이런 거예요? 학교에서 이렇게 홀딱 벗고 있어. 네. 포즈 한 번만 취해줘, 포즈 한 번만. 친구는 살이 많이 탔네.
네.
너 왜 이렇게 bulk up 했어?
아니, 아니요.
왜 이렇게 bulk up 했어?
그다음에 좀 이 체력 훈련이 끝나면은 간단하게 씻고.
어떻게 됐어? 진짜?
잘하고 있습니다.
진짜? 아우, 여기서 보네요, 친구를. 내가 못 알아봤어, 그래서. 그때도 되게 말랐었던 것 같은데? bulk up 한 것 같아. 멋있는 친구들. 장학사님 안녕하세요. 오늘 왜 나오셨나요?
아, 네. 오늘 속초고등학교에서 네, 교육과정 박람회가 <laughs> 열린다고 해서 왔습니다.
이거 박람회, 이거 박람회. 아, 네, 알겠습니다.
네.
표정을 보니까 인터뷰를 더 이상 진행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아니, 오늘 속초고에 좀 특별한 행사가 있다 해서 왔는데 어떤 행사예요, 여기?
네. 아, 이제 1, 2학년 학생들 대상으로 교과목들을 설명해주고 미리 체험할 수 있는 부스들이 전시되어 있는 교육과정 박람회를 진행 중입니다.
이 교육과정 박람회를 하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저도 옛날에 선택할 때 과목 선택에 어려움이 있었는데 후배들이 그런 어려움을 좀 겪지 않도록 도움을 주기 위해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곧 시작하는 건가요?
근데 이제 곧 시작할 것 같아요. 여기는 인포메이션 부스고 약간 정보를 알려주는, 저기 보시면 교육과정 서포터즈 부스가 따로 있는데 저 부스에서 상담 같은 걸 진행하고 있고요.
네. 상담은 어떤 거 진행해요?
그 후배들 중에서도 어떤 과목을 고를지 궁금한 학생들이 많은데 그 학생들에게 좀 정보를 좀 알려주고 어떻게 하면 더 수월하게 학습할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상담해주는 곳입니다.
근데 문제 푸는 건 솔직히 다다익선이거든. 점점 난이도를 올려가면서.
어떤 내용들 주로 상담해주고 있어요?
지금까지는 뭐 그 1, 2학년 때 이제 공부 방법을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이제 또 지각이나 조퇴 같은 게 많으면 이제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같은 거에 대해서 좀 하고 있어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학생들이 아무래도 진로 선택에 맞는 과목 선택이 어렵기 때문에 1대1로 모의평으로 할 수 있는 그런 과목 부스를 만들어가지고 1대1 밀착형 그런 상담을 받다 보면 본인의 진로에 맞는 과목 선택이 좀 더 원활하게 되지 않을까 싶어서 과목 선택 이전에 저희 박람회 준비해가지고 이렇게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상담 선생님들은 교과 선생님들이 주로 하시는 거예요?
네, 저희 학교 선생님들이 다 지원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상담 타임별로 운영을 하시게 되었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왜 부스는 안 하세요, 선생님?
아, 부스 운영이요?
네.
아, 저 장소가 협소해가지고 다른 분들 다 하고 나중에 좀 참여하려고 합니다.
아, 이게 수학도 보면은 선택 과목이 많잖아요. 어떤 식으로 선택을 해야 될지 뭐 이렇게 좀 팁을 주실 수 있을까요?
일단 본인의 계열을 먼저 좀 잘 선택을 해가지고 본인이 뭐 전기전자인지 아니면 뭐 영상 쪽인지 그래서 그 계열에 맞게끔 생활기록부를 유리하게 작성할 수 있는 그런 과목을 선택하는 게 좋고요.
네. 네.
뭐 그런 거를 충분히 잘 설명을 하고 또 학생들에게 추천을 해주고 있어요. 핵심 권장 과목이라든지 또는 대학별로 권장 과목이 있는데 그런 과목들은 가급적이면 좀 신청하게끔 학생들에게 좀 추천을 하고 있어요.
네. 어떤 과목을 제일 먼저 들으러 왔어요?
저 영어요, 영어.
아니, 오늘 좀 어떤 내용을 중점적으로 좀 상담할 생각이세요?
모르겠어요. 뭐 들어본 게 아직 없어가지고 이것저것 해보려고 노력 중입니다.
어떤 걸로 하려고?
수학 일단
수학이랑.
그 외에는 못 정했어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아, 예.
네, 이렇게 사진 찍고 다니시는데 누구신지 좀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저는 속초고등학교 교장입니다.
교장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랑 좀 해주세요, 선생님.
아, 저희가 이제 73년의 역사가 있고, 그리고 또 명실공히 영북지구 최고의 인문계고 거점 학교입니다.
네. 행사 너무 재밌어요.
아, 감사합니다.
네, 준비를 많이 하신 것 같네요.
아, 학생들이 원하는 만큼 교사들이 부응하기 위해서 열심히 했던 것 같습니다.
네. 아, 선생님들도 열정이 좀 넘치신 것 같아요.
저희 학교 선생님들이 요번에 젊은 선생님들로 많이 바뀌셨는데 열정과 열의가 정말 대단하신 선생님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네네. 안녕하세요. 여기 타로 상담하는 데 맞나요? 네. 어떤 거 물어보려고? 연애. 연애요. 연애?
아니, 왜 이렇게 급한 거예요?
아니, 얼마 전에 헤어졌는데 벌써 타로를 보려고 그래. 어제 헤어졌는데 오늘 타로를 본다고? 자, 헤어진 전 여자친구에게 한마디.
가자! 사랑했다.
네, 오늘 어떤 거로면 주로 해주세요?
아, 이제 타로로 이제 학생들 진로 고민을 상담을 해주는데, 이제 우리 학생들이 타로로 진로 상담한다 그러면 타로가 자기 진로를 정해주는 줄 알아요. 네, 근데 그런 것보다는 지금 현재 하고 있는 진로에서 고민해서 이제 타로 카드로 현재 진행 상황이나 어떤 방해가 되는 걸 요소를 객관적으로 파악을 하고 이제 필요한 조언과 조언을 얻어가서 그대로 실천해 가면서 학생들이 좀 자기가 원하는 목표를 좀 이렇게 이룰 수 있는 그런 상담을 해주고 있어요.
아, 친구들은 연애 상담을 한다고 했는데,
아, 오늘 연애 상담 안 되기 때문에 타로 진로 상담이라고 못 박아놨습니다. 네.
어떤 내용을 주로 상담을?
친구들이 주로 자기 진로가 이건데 얘는 생투를 선택하는 게 도움이 되느냐 이런 걸 좀 많이 물어보고요. 그리고 생투를 할 때 어떤 걸 배우느냐, 뭐 수행평가를 물어볼 줄 알았는데 다행히 물어보지 않았고요.
네.
그냥 그 선택 과목에 대해서 조금 고민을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일단은 선택 과목을 할 때는 본인의 진로가 무엇인지를 확실하게 생각을 한 다음에 이 진로에서 요구하는 역량이 무엇인지, 이 과목에서 어떤 과목을 들어야 내가 나중에 대학을 갔을 때 도움이 좀 되는지를 좀 고려를 해보시고, 혹시나 진로랑 맞지 않는 과목을 선택했다고 하더라도 그 안에서 충분히 이게 진로를 엮을 수 있는 주제들을 발견하시고 그런 거를 좀 잘 해서 잘 생각을 해서 후회 없는 고등학교 생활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